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한번 오랜만에 올리죠. 아, 진짜 오랜만이다, 그치?
응, 나 레드팀.
이번에 활전쟁인데, 야!
<laughs> 난이도 바꾸지 못하겠다.
야, 여기, 야! 아, 쏘리.
난이도 바꾸지 못하겠다.
쏘리. 왜 쳐? 니도 한 대 쳤잖아. 그럼 나도 한 대 친다.
벌써부터 전쟁이가.
아, 아니야. <laughs> 죄송합니다. 재밌다고
블루팀.
해주시면 다른 맵도 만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어쩌라고요?
룰은 딱히 없습니다. 단지 상대방의 무기만 가져가지 않으면 됩니다.
아,
아, 나 그거 자신 없는데.
밖으로 나가지 마시고 블럭 부수지 마세요. 퍼가 실려면 추척고. 레드팀. 아, 잠깐만, 여기 활전쟁 맵입니다. 저번에 만든 맵 재미있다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야! 야, 내가 블루팀 한다. 야. 아.
나 원래 레드팀에 침을 해놨어.
아, 그래? 어.
위로 올라가세요.
근데 템이 어디 있나?
응? 맨 2층에 가봐야 돼.
템 거기 있는 거 아니야? 이 제작자분이 템 어디 있는지도 말씀도 안 해주시네. 한번 맨 뒤.
맨 위에 없어.
없어?
잘 살펴보자.
활이 있을 텐데.
활이랑 화살 없으면 안 되지.
아, 진짜 그건 솔직히 안 되지.
설마.
활전쟁인데, 야.
내가 보내줄게.
어? 안 돼. 어, 여기 있네!
어? 있다!
침대에 있는 방에.
침대방에.
오, 있네. 야, 우리
겁나
완전 센 활.
아니, 노랑노랑 막대? 우와, 다 세게 해놨네. 이거.
스테이크.
내가 도시랑 신세.
스테이크 한 세트만 가져갈게.
스테이크. 아니!
야간 투시는 필수.
아니야, 난 스테이크 필요 없어.
왜?
나는 스테이크 대신 치느님을 가져가겠다.
겁나 센 활.
완전 센 활.
날카로운 팔에 무한 5.
완전 센 활.
야, 간다. 난 맨 2층에 올라가서 싸워야지. 야, 야. 덤벼, 덤벼.
그래. 완전 센 무장이다.
겁나 센 무장이. 완전 센 무장.
맨 위로 올라가자.
나는 겁나 센 거 완전 센.
준비!
어? 저기 있나, 자네.
시작!
거기까지 갔어?
갔어?
다다다. 까무까무.
잠깐만, 레벨을 2000으로 좀 올리고.
고무고무 트램폴린.
게임. 시간은 5로, B는 꺼짐으로.
고무고무. 고무고무. 아무래도 내 고무고무 샷이 안 될 것 같아.
니네 비 꺼졌어?
경연한.
아, 그래? 어, 야, 니 여기까지 왔어.
헛.
팔이 나까지.
깨무깨무.
응? 어, 저기 있네. 하이로. 아이씨. 허차, 허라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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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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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.
랄랄라.
허라차, 차, 허라차, 차.
오자마자 죽여주겠다.
아우. 자식. 자식.
진짜 안 닿네.
자식. 까!
으아!
나이스!
나 죽지 않았다. 나 장민! 아직 죽으려면 살 날이 더 많아.
살날 좋아하시네. <laughs>
나 10살이야.
짜그, 짜그. 헛! 저. 헛! 저. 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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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헛.
까무까무! 고무고무!
시그모.
까무까무!
그래, 고무고무.
고무고무!
응, 어쩔?
고무고무!
응, 어쩔?
노스, 노스!
응, 어쩔?
까무까무!
아! 나 물에 빠졌어.
진짜 밑에양
야, 마지막 일격으로 날 마치다니. 대단하군.
마지막이야.
왜 블루팀으로 와?
뭐, 형, 이제 원피스 능력으로 <laughs> 말할래?
미쳤어?
<laughs> 쏠 때?
에. 싫어.
그래, 난만 할게.
난 일단 나무 위로 올라가야지.
막.
느느느. 나는 사다리!
형, 어디든지 마음껏 갈 수 있는 거 알지?
사다리, 사다리.
겁나 센 화살,
사다리, 사다리, 사다리.
노랑노랑 막대, 양투시 신속,
일단 저쪽 팀으로 넘어가야겠어. 아유, 점프맵이야.
스테이크.
결계를 완전히 쳐놨네.
헐,
헛짜!
성공하는 거 아니지? 나도, 아! 떨어졌다!
일단 도망가.
에이.
체력이 다 찰 때까지 도망가야 해.
길. 난이도.
나 이거 쉬움이야.
저기 뭐 있는 건?
이런 된장 가야 한다.
레드팀에 왜 와?
어? 갈 수 있어. 아! 아.
겁나 센 저격 실력!
나 여기 있는데. 바로 가면 돼.
어?
아, 잠깐. 또 떨어졌네. <laughs> 또 떨어졌다.
형, 템 다 있어?
응? 응, 내 어디니?
응, 위에.
오. 응, 바로.
응.
아, 잠깐! 어차피 니는 죽었어.
응, 형.
응, 어쩔.
고무고무!
뭔 고무고무 같은 소리네.
이거 이름이 진짜 고무고무 바주카야.
뭐, 진짜?
고무고무!
이름이?
는 뻥.
아, 뻥치.
고무고무!
어딜 감히.
겁나 세, 진짜. 겁나 센 활.
어딜 감히. 니 저격 실력이 한창 못하는구만.
겁나 쌤.
아!
어? 어서 와.
덤벼요.
노랑노랑 말띠.
야!
어, 센데?
야! 야!
이겨버리네. 아. 난 안 죽어? 감히 날 죽여? 깨무깨무! 피스톨!
하하하. 어딜 감히.
아휴, 아, 내가 피스톨을 쓸걸.
화살을 써야지. 니 화살 쓰는 거?
으이.
못 때렸어? 때리면 바로 시작인데?
템 좀 먹어야지.
어딜 감히 날 쳐대요?
죽었어.
어? 쉬움이라서 체력 회복도 안 된다?
되거든, 다.
어, 조금밖에 안 돼. 평화로운 보다는.
야, 넌 뭐야? 이씨, 뭐야?
좀비냐?
아니, 그냥 상관.
스켈레톤?
뭐야?
아니. 죽였지니.
아니,
지금 경험치가 있는데.
그건 내 경험치 아니야.
자! 쳐들어간다!
오지마.
쳐들어가자!
필수 먹어야
스테이크.
봤어. 완전 맞아.
응!
쓱쓱.
스스득!
나의 발음. 쓱.
까! 까!
예예예.
이번엔 여기 성공! 안 돼!
<laughs> 나의 발음.
응, 어쩔? 야, 니 전력질주했냐?
따다다다다다다.
아, 실수? 꺼져. 꺼져, 개놈아. 흥! <laughs>
같이 죽어.
아.
아, 으아. 이거 뭐야?
아, 그래?
아, 잘 있어.
<laughs> 응, 멍청이. 템도 안 먹고 가다니. 멍청이군. 아, 여기 스테이크네.
아, 내 템!
아. 이런 것도 있었어? 노랑노랑 막대? 이딴 거 나한테는 없.
난 형템 가져. 여기 있잖아. 여기.
야, 죽여라.
이쪽 반대쪽에.
야, 블루팀이야, 거기.
나한텐 있는데.
아이, 개놈! 오이, 밀치기 쩐데?
아, 나 진짜. 내 전장님 가자.
<laughs> 밀치기! 알겠어, 알겠어.
노랑노랑 막.
야, 내가 가게 도와줄게.
아, 고무고무 제트 바주카도 아니고. 무슨 고무고무 제트 바주카야? 개무개무 제트 바주카 포.
오예. 나는 근데 짬돌이야.
이제부터 남의 전장 쳐들어가기 없기.
쳐들어갈 수 있지.
노랑노랑. 난 여기 있는데?
아, 그래? 없애버리마. 장민을 없애라. 문민을 없애라. 문민을 없애라. 문민을 없애라. 둔두둔두둔. 아,
아니, 나무 빙 알아. 어? 엄마?
매미 눌렀네?
아니, 아, 무서워.
잠깐! 아, 렉 걸렸잖아. 떨어졌어.
난 렉 더 심해.
아, 진짜. 렉 걸렸다고. 떨어졌는데, 진짜.
난
아, 버그맵으로 들어가지 마. 왜 버그맵으로 들어가? 버그맵으로 들어가지 말라고.
어차피 버그 안 쓰고 하고 있어.
뭐래. 근데 이거 활, 완전 센 활과. 완전 센 활. 호흡 원에 1, 5.
오, 원에 무한 무한 파이브. 에잉? 무한이 파이브면 뭐임? 에잉? 근데 바뀐 것 같다. 아, 뭐야. 무한이 1이고 호흡이 5야. 아, 겁나
여기 있네. 노랑노랑 막대.
네.
바로 시작한다고. 야! 야! 오! 올! 야! 내 전장 찾아.
길길길!
뭐야? 왜 한 방에 죽어?
이거,
니 사기지! 날카 100이다! 아! 날카 100이었어, 이 사기야.
형,
당장 보고 풀어. 당장 보고 풀어.
이거 맞아봐.
당장 보고 풀어. 당장 보고 풀어.
이거 받아봐.
그럼 내가 어떻게 한 방에 죽겠어?
날카가 8이.
뭐래! 원래 한 번에 안 죽어.
날카 7, 날카 7. 그걸로 나 때려봐.
야, 근데 너는 왜 한 방에 죽었겠어?
없어!
어? 이거 내가 했던 거를. 고마워.
아, 진짜.
아아아.
아, 내가 진짜 바보.
<laughs>
어? 이렇게 떨어져도 안 죽을 때가 있잖아. 그럼,
뭐래? 그건 물에 떨어졌겠지, 니가.
난 물에 안 떨어졌어.
야, 니 여기 물 있잖아.
한 칸 반 남았어. 한 칸 반 남았어.
어? 뭐래? 니 두 칸 남았잖아.
응.
체력 다 피시돼.
응? 체력 다 차는 거지, 이건.
뭐래? 말해.
아, 진짜. 그러면, 만약 물에 착해. 그러면 체력이 풀비어야지. 어, 이거.
잠깐.
아, 설마 또. 아, 설마 또.
야.
야, 임마!
이렇게 한 방!
오, 그러네?
형 사기, 형 사기, 형 사기다, 형 사기다.
뭐래. 야, 여기, 야.
형 사기, 형 사기, 형 사기.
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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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봐라. 여기 봐라.
이랬잖아.
날카팔이다.
형 사기.
무한 파이프다, 야.
안녕.
어?
으, 템 좀 먹지.
근데, 야, 내가 말린 것도 아니잖아. 니 아까 템 깨줬는데? 이 노랑노랑 막대로 굴려줘야지.
<laughs> 아니, 날 걸리려고?
완전 센 활. 개쩔죠? 야, 야, 노랑노랑 막대 대결이다.
응. 그래, 흰속 먹어.
먹었어. 준비.
반대쪽에 있지? 시작.
시작. 노랑노랑 막대, 오.
네.
노랑노랑, 오.
막! 원.
노랑노랑, 노랑노랑. <laughs> 당장 내려와.
일길길.
어차피 이건 근접무기. 오! <laughs>
따따다.
개자식.
따따다. 길길길. 뒤로 올라가면 되는. 뒤에도 자리 있는 올라갈 곳. 아, 왜 안 밀쳐?
아!
<laughs>
속도를 제어할 수가 없어.
또 돼요. 형. 두두둔 둔둔. 속도 제어.
못할 수도 있지 뭐.
어!
어? 못할 수.
어!
아, 뭐야 잠깐.
나이스. 근데 나도 밀쳐놨어.
뭐야 아이템이 레벨 보은데.
형 그거 걸었네? 여기 있어. 어서 내려와. 내려오면 바로 있습니다.
어쩔? 어쩔 개자식아. 닌 개자식이야. 아 들어, 아 들어. 아 문어 자식이구나. 아 들어. 어. 먹물이나 뿜으려고 말이야. 바로 두 번째 겁나 센 활살 대결.
아, 화살 때려? 시작. 이거.
야 잠깐만, 잠깐만.
근데 이건 솔직히
잠깐만 이 멍청아. 아 진짜 자꾸 잠깐만 이러는데. HP나 아까 떨어졌다고 이 멍청아. 잠깐.
좀 말할 때 잠깐이야. 빨리.
됐어. 준비.
시작.
시작.
뭐야? 언제 왔어? 어? 밑에 있다. 어디야? <laughs> 아니, 뭐지? 뭐지? 신속의 파워인가? 과연?
<laughs>
풍덩. 자, 다음은 활? 활전쟁?
완전 센 활. 준비.
아니야, 아직 근데 준비를 해요. 어디야? 녀석이 첨벙대고 있대.
핫! 아! 속도를 제어할 수가 없어. 속도 제어! 안 돼. 물에서 자꾸 서우덩대고 있어. 아, 잠깐.
아, 속도 좀 제어해봐. 할 수 있겠어, 근데? 자, 준비하시고.
아! 조금만 있으면 되는데. 어차피 여기 사다리 있구나.
반대쪽에서 쉬어.
알겠어. 근데 속도를 제어할 수가 없다는 게 단점이.
<laughs> 시보다.
그렇구나. 그렇구나.
시보다.
그렇구나. 속도를 뭐야?
와! 뭔가가 터졌어.
뭐야?
상관없어.
니 죽었어?
아니?
준비.
마인.
야! 야, 이거 시프트 해도 빨라. 되게 빨라. 준비. 시작! 나 시프트 하고 싸우겠어? 응, 한 번 더. 오, creeper다. 응.
너무
잘 가셈.
나 월드 밖으로 떨어졌는데요.
예.
무섭다.
되게 무섭다.
이거는 활로 이긴 거 아님?
그러면 다음은 노랑노랑 막대.
아, 그거 참.
더 할 게 없는데 어떡해. 신세 포션 먹으면 이렇게 되더라. 슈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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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슈렁.
자,
속도를 제어할 수가 없어. Hi.
<gasps> 언제 왔어?
시프트 하니까 낫네.
준비.
시작.
응.
우, 노랑노랑 막대.
아니, 시프트 안 하고 있는 거야.
안 하고 있는 것 같아?
응. 내가 시프트 하면 속도 볼래? 속도만 봐, 이.
야, 씨. 개자식아.
이거 사기 밀치기 아니야?
아, 진짜 사기까지 마.
응?
아, 진짜. 아, 뭐야.
뭐지?
뭐야.
나도.
너 왜 월드 밖에. 바보.
속도를 제어할 수 없다.
응, 날 뻔이야.
쓱.
다시 먹어야지.
그리고 뛰자. 아, 나 좀 먹자.
됐다. 시프트.
형, 잠시만, 나도 좀 먹자.
개놈. 야, 게다가 나 HP 별로 없었어. 아, 지금도 별로 없어. 왜?
형, 잘 봐. 내가 shift 하면 이 정도인데.
나 지금 회복하려고. <laughs>
너 뭐야? 잘 가. 원래 넌 내 알 바 없었어.
잠깐만.
내가 느리보가 됐다.
됐다.
잠시만, 난 안 됐어.
준비.
형, 근데 형 전장에 신속 포션 몇 개 있어?
어? 내 전장?
응.
신속 포션 몇 개 없어서.
왜? 들어가라. 시프트 시작.
아이고, 왜 이렇게 지냐.
어.
<laughs>
어.
아이고. 공간이 난 뒤틀려지는데. 느리다, 느려. 기다려주마.
아니.
난 플래시야. 난 공간이 다 뒤틀려진대. 야, 한 대도, 우리 둘 다 한 대도, 아, 잠깐, 잠깐!
길게.
하지 마. 오호호호.
거기로 보내준 거야.
고마워.
거기 엔더맨 형님 있어.
어? 어디?
위에. 내 전장으로 들어갔다.
어?
엔더맨 형님이 내 전장으로 들어갔어.
응, 낼 빠냐.
아차차.
Hi.
어, 저기서. 플래시다.
아니, 난 공간이 다 뒤틀렸는데.
어? 어? 어?
무서워? 아니야. 그래도 아프지 않게 할게.
<laughs> 원래 무서워요.
<laughs>
원래 인간이라서.
어. Hi.
아이.
아, 상관없어. 화살! 변경!
잠시만.
하!
나 화살 안 챙겼거든?
아, 그래. 그냥 노랑노랑 막대.
시작.
닥쳐라, 닥쳐! 닥쳐! 오. <laughs> 어.
비켜. 좀비는 내가 만났다. 뭐야?
니는 내가 만난다!
뭐?
<laughs> 이런 젠장, 이런? 아, 나도 이제 적들을 제어를 못해. 야, 여러분들! 제가 안심하게 지켜드릴게요. 어?
뭐야? 아! 아!
없애버려라!
그거 아니지, 솔직히.
아!
없애버려!
죽였어.
아. 이제 화살전?
화살전.
근데 난이도 좀.
겁나 센 화살전.
내가 박았거든.
난이도? 자, 바꿨어. 야, 겁나 빠르지 않냐?
장난.
왔어. 네 전장으로. 다시 돌아가. 알겠어. 돌아갔어.
형, 잠시만. 형 정장에 있는 포션 한번 먹어볼까?
이거? 먹어봐. 근데 이거 개쓰레기 포션.
준비. 시작.
<laughs>
<laughs> 뭐야, 이거. 사기잖아. 물러 들어와라!
사기지? <laughs> 사기지?
물러 들어와라!
아, 물에는 웅크리지 않아도 돼.
우와! 뚜덩뚱뚱뚱.
자,
뚜덩뚱. 뚱! 왜 두 방에 안 죽어? 내 템 먹지 마.
안 먹었어.
어딨어, 내 템?
바다에 있어.
어?
겁나 센 화살!
나는 봤다.
뭘?
무슨?
뭘?
버프렸어? 버프렸어? 무슨 회복?
그렇다! 그렇다! <laughs> 알겠어, 버프 다 없앨게.
내
버프 다 없애는 거 쉬워.
우유 마셔라.
어? 우유 안 마셔도 돼. 여기서 없애는 버튼이, 없앴어.
아니, 왠지 빠르더라.
야, 어때? 속도 그대로지?
왠지 빠르더라. 어? 대전장 왜?
편하게 보내줬어. <laughs>
대전장으로 가는 거 아니면 됐어.
오. 야, 이거 전력 질주도 내가 해갖고 엄청 빨라.
난? 아, 왜 이렇게 빠르나 했다.
아니, 그래도 전력 질주가 그 신속보다는 안 빨라.
준비.
시작.
아, 나.
미남은 나야. 미남은
제가
눈, 눈.
왜 다가와? 여긴 파란 팀인데 왜 다가와? 저기요. 빨리 오세요.
클로징.
아, 그래요? 그럼 바로 클로징 하도록 하죠.
네.
그럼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? 예, 잠깐!
재밌게 봤겠지.
따! 아. 아이, 개놈.
바보야, 재밌게 못 보겠냐?
아이, 개놈. 아, 3인칭으로 치기 엄청 어려워.
형은 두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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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둥
안 보여. <laughs> 아. 겨누고 있다, 나. 핫! 아.
두둥 두둥.
두두두두두두두두두. 아, 3인칭 맞아!
어, 그래?
야, 여기 봐봐.
<laughs>
두둔, 두둔, 두두, 두두, 두두.
허!
잠깐. 아, 그럼 여기서 바로 클로징 하도록 하죠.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? 오야, 야, 미친 뭐야?
불살미치기라는 거야.
야, 니 아까 노랑 막대기 있었어?
아니? 이쪽으로 가자.
미나, 잠깐만.
응.
닌 날 못 따돌려. 안 돼, 꺼내면 안 돼.
나 네 거야. 내면 나 거야.
가자!
이기.
나 이상한 데 스폰 됐어. 까.
추적해.
추적할 수가 없어, 거리가. <laughs> 단독 클로징 500년.
맛있네.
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?
네.
이렇게 재밌을 수가.
나도 죽으면 그쪽으로 갈지.
그럼 익사해.
안 돼. 아니야. 화살 꺼내면 돼. 활 꺼내면 돼, 활.
그럼 여기서 이만. 뿅.